안녕하세요, Mamix입니다. 냥코대전쟁 돌아왔습니다. 오늘도 이엑스대전쟁 몽키매직부터 한번 밀어보죠. 물음표는 다섯 개. 음, 원래 이렇게 생긴 성이 있었나? 잘 모르겠고, 어, 목이 잠겼네요. <coughs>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. 음, 원래 이런 스테이지가 있었나? 전혀 기억이 안 나는데요. 비슷비슷한 스테이지니까 기억이 안 나는 게 아닐까 생각이 들다가도 뭔가 좀 특이해 보이기도 하는데 왜 전혀 기억이 안 나죠? 빨간 적, 검은 적이니까 뭐 걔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? 아, 빨간 적밖에 못 막는구나. 음, 빨간 적, 검은 적에 모두 강한 라이더가 나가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별로 배율을 많이 먹거나 그러지 않았나 봐요. 앞에서 그냥 잘 버티고 있는 거 보면. 밀어서 공격 한번 캔슬 시켰고, 어? 얘는 버티는데 고양이 라이더는 못 버티네. 역시 다 필요 없고 스펙발이, 스펙발이 최고다. 검은 적 대항, 빨간 적 대항이면 뭐해. 아, 이제 좀 본격적으로 나가볼까요? <coughs> 고기도 안 뽑고 있었네, 지금 봤더니. 옆에 검은 고릴라가 있는지 잘 모르고 있었어요. 근데 검적 대항이다 보니까 잘 막네. <coughs> 타이밍 맞춰서 강무로 턱을 두들겨주고 싶은데 그게 마음대로 될진 모르겠네요. 일단 만렙부터 찍고. 벽이 계속 나오나? 계속 나오면 라인 좀 당기는 게 훨씬 유리할 텐데. 근데 벌써 히트백을 시켜버렸네요. 유리하고 자시고가 나오고 세긴 되게 세구나. 그런데 뭐 비쿠리맨 삼총사가 <clears throat> 다 해주는 듯? 아니다. 검은 적이 나왔을 때는 아니야, 다 해준다. 다 해줘, 다 해줘. 아닌가? 좀 같이 뽑아줘야 되나? 얘를 뽑을까 말까, 다크라이더를 뽑을까 말까 지금 상당히 고민하고 있거든요. 뽑으면 되지 왜 고민을 해. 어, 요 검은색이 센가 보다. 빨간색은 별로 안 세고. 그러니까 요 검적 대항인 얘만 살아남고 다른 애들은 픽픽 쓰러지는 거 보니까요. 그런 거 같아요. 요번에 강무 타이밍이 벽 때문에 안 나오네.
강무 타이밍 요번에 애들 싹 죽고 요 벽 싹 죽이면은 강무 타이밍이 한번 나올 것 같은데? 어이구야. 잠깐 캔슬해, 캔슬해. 이거 이상해. 아이고, 충신이 있네. 빨간, 빨간 놈 별로 안 세? 응, 빨간 놈 별로 안 세죠? 근데 검은 놈이 준비가 돼서 강무가 결국 한 대도 못 때렸다 이 말이야. 또 뭐 라인이 밀리거나 그러는 건 아니니까 빨리 못 깼다, 그게 아쉽다, 뭐 그 정도죠. 말을 하다 보니까 목이 좀 풀렸네요. 다행이다. 목이 잠겨가지고 아, 녹화를 내일 해야 되나, 내일은 시간이 없을 텐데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걸걸하던 목이 하다 보니까 또 괜찮아지네. 자, 어쨌든 벽 때문에 애로사항이 꼽히고 있지만 제 빨간 놈은 의미가 없는데, 그러면 얘를 공격을 하지 말고 벽으로 막아놓고 있다가 얘네 뭉쳐있을 때 그때 강무로 한 방 패고 두 방 패고 이런 식으로 하는 게 낫지 않나? 이렇게 단일 공격 나가면 안 되고 전체 공격이 힘을 써줘야 될 것 같은데? 어, 뭐 지금 그런 거 찬밥 더운밥 가릴 때는 아닌 것 같고요. 어떻게 하면 빨리 깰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게임이 터지게 생겼어요. 물론 터지지는 않겠지만 방금 그 타이밍에 무슨 짓을 해서 돈을, 돈이 한 푼도 없었다 그럼 터질 수도 있었겠죠. 근데 뭐 이론적으로 말이 안 되네. 야, 일단 클리어. 한 번만 밀어주지 않으련? 별 쓰잘데기 없는 놈 죽었고요. <clears throat> 저 벽을 어떻게 잘 뭉쳐가지고 강무를 한 방에 보낼 수는 없, 없을 것 같네요. 근데 갑자기 검은 고릴라가 좀 자주 나오는 것 같다? 기분 탓인가? 얘 공격하면은 강무 그냥 뜁시다. 음. 그게 제일 속 편해. 누구라도 패겠지 뭐. <clears throat> 에이, 벽을 팬 건 좀 많이 아쉽다. 에헤이, 좀 많이 아쉬운데? 검은 고릴라가 나오는 타이밍에는 강무를 내보내면 안 됐는데 걔네가 다시 밀어붙여가지고 강무가 전진이 안 되네. 어째 한 놈 죽였는데 <clears throat> 더 밀리지?
이것이 바로 몽키 매직인가? 저기 약해졌는데 나도 같이 약해지는 그런 매직인 것인가? 말이 안 되는데. 검은 고릴라가 시, 시간이 지나면 숫자가 늘어나나? <clears throat> 뭐 여러 가지 생각을 해보고 있는데 자, 쓰잘데기 없는 생각이고요. 뭐 금방 깨겠지. 강무만 잘 썼어도 자꾸 이런 생각만 하고 있는데 어, 돈이 없네? 왜 돈이 없지? 가성비 좋은 애만 꺼냅시다. 이엑스 대전쟁에 가성비 좋은 애라고 하면 비쿠레맨 삼 종 세트밖에 없죠. 쿨이 조금 긴 대신. 아, 이 판도 파동 마렵네. 그런데 엠피가 하나도 없어요. 확정 언제 하는 거야? 이제 확정할 때 되지 않았나? 콜라보 끝날려면 아직 좀 멀었네? 음, 콜라보 끝낼 때쯤 확정하잖아. 이번에 새로 추가된 캐릭터 중에 그 영어귀 비슷한 놈 있는 것 같은데. 어차피 뭐 의미는 없고요. <clears throat> 본계정에서 안 뽑을 거기 때문에 나와봤자 갈리는 거지 뭐. 아닌가? 그런 거는 또 둥둥 떠다니게 가지고 있어줘야 되나? 근데 엠피가 부족해서 당장 써야 되거든요. 어, 돈이 없어. 돈 버는데 썼다. 아, 또 한 대도 못 때려. 아이구야. 자꾸 이따구로 하실래요? <clears throat> 할 수 없지 뭐. 언젠간 깨겠지. 라는 말을 한 백 번 정도 할 때쯤 깨지 않을까요? <clears throat> 우르르 한 방에 터지고 돈 쓰는 법도 가지가지. 좋아요. 아, 요번에 그냥 벽으로 계속 맞고만 있을걸. 그래가지고 얘네 밀리진 않으니까. 그래서 얘네 벽 타이밍을, 벽 멍뭉이 타이밍을 뭉쳐가지고 어떻게 좀 해결했어야 될 것 같은데. 출격 제한 걸려있는 것 같죠, 그리고? 아, 그래가지고 아까 갑자기 고릴라가 튀어나온 게 출격 제한이 어떻게 풀리면서 한꺼번에 튀어나왔구나. 아, 이런 건 아껴뒀다가 강무 쓸 때 캔슬 해야지. 지금 맞지도 않고 있는데 왜, 응? 공격을 왜 캔슬 하세요? 맞으면 아플까봐. 본능이죠. 한 발 앞으로 꿈, 움트름, 꿈, 움츠름찔했으니까 죽어야죠. 왜 선을 밟고 그래? 선 밟으면 죽어요. <clears throat> 강무 준비가 됐어. 그런데 또 비크리맨 꺼내가지고 비크리맨이 벽 다 제거하겠죠.
아, 이거 잠깐만 있어봐. 아, 검은 고릴라 나오겠죠? 얘네 또 제거되면서. 악순환인데? 타이밍이 안 좋고 계속. 응? 아, 지금이다. 아, 조금 때린다 드디어. 때렸다. 두 대 때린다. 아, 그래서 히트백 시켰어. 아, 대포 썼어야지. 뭐 크게 의미는 없고 어차피 잡몹 때리는 용이니까. 음, 오래 걸리는구만. 강무 타이밍이 좋아야 빨리 끝낼 수 있는 그런 판인데 <clears throat> 보시다시피 영 좋지 않은 곳을 때리고 있어요, 강무가. 아, 깨긴 깼는데 이렇게 후렴이 길어 또. 근데 이거는 뭐 제가 어떻게 할 수 있는 제 능력 밖의 일인 듯. 뭐 덱을 딴 거 바꿀 수 있는 게 없잖아. 아니다. 걔 있잖아. 속공형. 속공형으로 초댐을 깨워가지고 강무랑 비슷하게 쓸 수 있다면 <clears throat> 그러면 조금 말이 되겠죠. 하지만 그런 거 아니고, 아이고 아미고 너무 민다. 아미고 뽑지 말아야겠다. <clears throat> 그래, 요렇게 막아놓고. 아, 근데 벽이 튼튼하지가 않네. 잡몹한테 맞고, 잡몹이 아니라 내 삼, 삼각김밥에 맞고 죽어버리네. 허허, 이렇게 막아놓고 있다가 한꺼번에 우르르 같은 걸로 죽이면 또 한꺼번에 튀어나올 거 아니에요. 아니구나. 그렇게 동시에 이렇게 딱 튀어나오지 않고 순서대로 튀어나오는구나. 착각이 아니네. 어, 순서대로 튀어나오죠. 이거는 우연이었고. 열 마리가 이렇게 붙어서 나오진 않겠지. 강무가 준비됐어. 요번엔 좋은 타이밍이 나올까요? 좋은 타이밍이 나와야 될 텐데. <clears throat> 일단 캔슬용으로 대포는 하나 가지고 있는데 타이밍이 최악이군요. 어, 아미고 잘 밀었다. 어허, 강무만 딱 죽나? 어, 강무만 딱 죽네. 괜찮아, 우르른도 세. 좀 때려봐. 우르른도 저렇게 프리 딜을 좀 해주면은 괜찮지. 밀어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지금? 또 몇 대 때렸어요. 강무가 한 대 때린 거에 뭐 세 발의 피지만.
아이, 거참. 이렇게 오래 걸릴 줄이야. 잠깐 아까 히트백 될 때 강무한테 맞고 약간 움찔했어. 어? 진, 이만큼 또 때려야 되네, 최소. 이 히트백이 삼인가? 이인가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엄청나다는 얘기죠. 벌써 십이 분 지났네요. <clears throat> 목도 안 좋은데. 다시, 목이 다시 잠기는군요. 장기전으로 들어가니까. 녹화를 해야겠다는 일념으로 목이 살짝 나아지는 듯한 기분이 들었으나 어, 그런 거 없었고 다시 잠기고 있어요. 허허, 이거 어쩌면 좋단 말이냐. 뭘 어쩌면 좋아. 계속 이렇게 반복하면 되는 거지. 강무 준비 또 됐네? 이제 강무 준비가 점점 체감상 점점 빨라지는 이 느낌은 뭐지? 어, 그냥, 그냥 놔버린 거죠. 모든 걸. 어차피 한참 걸리니까. 정신줄 놓고 있다 보면은 시간이 금방 가가지고 강무 또 준비되고 강무 또 준비되고 <clears throat> 그런 느낌이에요. 아, 라인을 당겨야 되나? 좀 위험한데 고릴라까지 튀어나오고 그러면 <clears throat> 당겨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이번에 강무 한 대 때린다고 죽을 것 같지가 않아. <clears throat> 어허, 큰일입니다. <clears throat> 겐도만 나가도 막을 수 있나? 삼각김밥이 공격력이 은근히 세가지고 <clears throat> 겐도가 여럿 나갈 필요도 없네. 자, 요번에 좀 이쁘게 해봅시다. 이쁘게 벽 잘 모으고 일렬로. 그래서 강무가 딱 패고, 아, 멍멍이도 섞여 있어가지고. 아니, 죽이면 어떡해요, 겐도, 겐도님. 겐도가 공격력이 세네. 삼각김밥도 센데. 안 센 놈이 있나? 아, 또 망했네. 또 망했어. 야, 지금이다. 그래, 앞에 가가지고 붙어. 오케이. 패. 해치웠다. 아, 근데 어차피 한 대만 해치우는 거였잖아. 라인 왜 당겼어? 항상 그런 식이죠. 끝나기 일보 직전에 참다 참다. 아, 안 되겠다. 라인 당겨가지고 빨리 더 많이 때려야지 이런 생각을 하지만 알고 보면 한 대 때리면 끝난다는 거. <clears throat> 딱 인내심의 한계가 달할 때쯤에 항상 그런 판단을 하는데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. 컨셉인가? 그런 건 아닌데 항상 이렇게 되네요. 자, 어쨌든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고요. 전 다음에 다시 돌아올게요. 그때까지 안녕히 계세요.